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것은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여기 할아버지네 댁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게임 영상을 막 올릴 시간이 안 돼서요. 그래서 제가 알려줄 게 있는데, 전 오늘 댓글에다가 TMI 궁금한 걸 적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제 생일이 언제냐 이런 것도 적어주셔도 되고요. 다 답해드릴게요. 네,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는 아니고 일단은 뭔가 1분은 채워야 될 것 같으니까 뭘 말하지? 저 오늘 김치찌개 먹었어요. 저 오늘 밥 먹었어요. 오늘 저 팥밥 먹었어요. 저 오늘 국 먹었어요. 내가 이런 걸 왜 하고 있지? 아니다. 저 오늘 공부하고 있어요. 공부는 왜 있는 거야?